내려놓고 지우야 잠깐만 아직. 재아 세 번만 더 하고. 지우야 미안해. 재아 세 번만 더 하고. 킥! 바닥에 내려놓고 킥. 아, 지우야. 바닥에 여기 내려놓고. 응. 자, 거기 내려놓고. 어이구, 내려놓고 킥. <laughs> 그거 아니야. 킥. 다시 다시. 자, 다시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킥. 아까 이거 안 줬는데 왜 이래? 지우야, 너가 나타나니까 킥, 킥. 갑자기 throw로 바뀌었어. 지우가 나타나니까 모든 규칙이 무너졌어. 지우야, 바닥에 내려놓고 킥. Throw 아니고 킥. 이제 throw 아니고 킥. 발로 킥, 재아야 킥. 바닥에 내려놓고 킥. 응, 내려놓고 킥. <laughs> 야, 이걸 왜 가져가? 킥. <clears throat> 킥. 기다려, 재아. 뛰는 거 이거 럭비가 아니야. 얘네 럭비 하고 있어요. <laughs> 럭비다 럭비. <laughs> 들고 뛰는 거 아니고 공 내려놓고 공 내려놓고 킥. 지우야. 그건 럭비? 럭비야? 지우야, 축구는 공 내려놓고 발로 차는 게 규칙이라니까? 여보, 얘 럭비 하고 있어 얘네. 킥! 공 내려놓고.
지우가 태야 다 보여. 지우가 태야야. 지우가 태야야. 지우가
공 왜 필요한 거야?
잡아야 잡아 잡아.
아, 럭비 아니면은 이건 뭐지? 잡기놀이? 재아, 공 내려놓고 킥! 모르겠어, 얘는 뭐해?
지우가 알려줘요.
알려주려는 거야?
알려오는
지우가 잘 도망가네.
우와!
어, 엉아가 잡았다. 이제 엉아가 도망간다.
가자, 응아 잡아라! <laughs> 재아 못 즐기고 있어. 재아 못 즐겨 지금. 재아 못 즐겨. <laughs> 재아 즐긴다, 즐긴다, 즐긴다. 잊어버렸어, 재아. <laughs> 재아 왜 뛰는지 잊어버렸어. 재아 왜 뛰는지 잊어버렸다. 지우야 공킥. 얘 또 under the table 하는데?
Under the table we go. Under the table. Hey, hey, oh, oh.
잡았다.
재야 또 토하는 거 아니지? 재야 너 토하지 마. 어머, 킥! 지우야 공 킥 해줘. 공 킥. 공이 없죠. 공이 없어. 야, 공 킥 해줘. 공! 킥! 재야 차례. <laughs> 넘어졌잖아. 재야 슬퍼.
나도 큰 공 하고 싶어.
배츠!